안녕하세요. 백설입니다. 나리, 나리 참나리 꽃이 이렇게 폈어요. 음, 오랜만에 다시, 다시 한번 또 찍어봅니다. 어제까지 비가 와서 음, 땅이 촉촉해지는 바람에 아, 풀 제거 작업을 했어요. 아, 아침에 나오니까 옆에만 가도 이 향이, 이거 장미 보세요. 얼마나 이쁜가. 향이, 음, 장미 향이 어떻게 설명을 할 수가 없어요. 먹고 싶, 싶을 정도로 이렇게 장미가 이렇게 펴요. 근데 얘가 낮, 낮이 되면 이게 투톤으로 변한답니다. 하얀색으로. 어, 신기한 장미예요. 음, 장미가 또 이 차적으로 이렇게 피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음, 웃자랐던 나무들, 또 지금 지하 피다가 피고 진 꽃들, 또 이렇게 또 이 차로 피는 꽃들, 뭐, 어, 뒤엉켜서 어, 좀 정신이 없었었어요. 그래서 어제는 진짜 한 두 시까지 해가 안 나니까 두 시까지 우비 쓰고 우비 입고 이렇게 작업을 했어요. 그래서 아, 제가 봐도 깨끗한 꽃밭이 되었어요. 또 한번 찍고 싶은 또 생각이 들었어요. 저희 집에는 에키네시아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색색마다 있어서 이렇게 에키네시아가 한몫을 한답니다. 여름꽃으로. 그리고 층층이 꽃이 이제 막 이렇게 피고 이제 자라기 시작했고요. 베가못은 이제 이렇게 조금씩 지기 시작했어요. 코스모스랑 도라지꽃도 많이 폈고요. 음, 비비추는 어제 이제 꽃이 많이 시들어서 비비추 꽃 예쁘게 필 때 찍지를 못해서 음, 이제 다 제거했답니다.
어, 나임나두 수국이에요. 아, 예쁘죠? 나임나두 수국이 활짝 피기 시작했어요. 음, 예뻐요. 원추형으로 이렇게 꽃이 핀답니다. 그럼 저쪽에 또 어, 목수국이 이제 꽃대를 또 물었어요. 어, 나임나두 수국도 피면 한 달은 가지만 저 목수국은 음, 꽃이 져도 그 모습 그대로 봄까지 간답니다. 봄 비가 저 겨울에 눈이 왔을 때도 나임나두 수국 그 꽃대에 눈이 쌓이면 너무 예뻐요. 이렇게 음, 아우, 색깔도 저렇게 이쁘죠? 우아하죠? 어. 예쁘죠? 나임나두 수국이 이렇게 꽃밭을 이뤘답니다. 와, 너무 예뻐요. 음. 그 앞에 백일홍, 맨드라미, 이렇게 후룩스가, 후룩스 향기가요. 어, 저희 집에는 후룩스 종류가 어, 몇 가지 있어요. 이 후룩스가 이제 지기 시작했거든요. 이렇게 막 꽃대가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꽃잎이 엄청 떨어지죠? 바람에 날려서. 근데 얘네들은 음, 꽃이 져도 그 향기가 있어요. 엄청 향기가 좋아요. 음, 어, 설명을 제가 할 수는 없지만 좀 고급스러운 향기가 아, 후룩스에는 나요. 어제도 너무 옆으로 퍼져서 제가 이렇게 이제 또 많이 잡아줬답니다. 음, 요거는 또 밑에도 틀린 후룩스가 또 이렇게 <laughs> 애기 후룩스가 자리 잡고 있어요. 네, 예쁘죠? 이제 가을이라고 중국이, 중국 국화가 이렇게 또 피기 시작해요. 중국은 꽃이 어, 한 송이씩 이렇게 피는데 어, 제 주먹만 해요. 근데 분홍색으로 너무 예쁘게 피죠. 음. 아, 벌써 이제 칠월이 막바지잖아요. 어, 그러면 이제 이 정원의 꽃들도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이제 라임나이트 수국이 피고 목수국이 피고 그러면 이제 음, 국화가 막 준비를 하기 시작해요. 국화들이. 그래서 이렇게 또 준비를 한답니다. 목수국이 이제 이렇게 이렇게 꽃대를 물었어요. 목수국이 꽃대를 물어서 예쁘죠? 이렇게 다 이제 끝에 가지마다 이렇게 어, 봄에 꽃대를 잘라줬답니다. 이렇게 시작했어요. 음, 요거는 우리 토종 참나리죠? 토종 참나리가 너무 이 까맣게 맺힌 이거, 이 씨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얘네들은 제거해주지 않으면 정원이 엉망이 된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 한두 개씩 남겨놓답니다. 다 뽑아버리고. 어, 백일홍 꽃이에요. 백일홍이 어, 지금 한창 꽃이 폈어요. 꽃대를 물었어요. 어, 간혹 이번 겨울이, 작년 겨울이 추웠었나 봐요. 좀 안쪽에 많이 좀 얼었는데 애들이 갔어요. 가지가. 그래도 또 이렇게 남은 것들이 또 제 몫을 다 해주니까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어, 너무 예쁘게 폈어요. 멀리서 보면 어, 저희 집 입구에 보면 이렇게 빨갛게 물들어서 우리 집이구나 라고 보일 정도로 예쁘게 폈어요. 아, 내년에는 더 풍성해지길 바라는데 여기가 좀 딴 데보다 추운가 봐요. 예쁜 백일홍, 어, 배롱나무라 그러죠? 꽃 밑에는 꽃백일홍, 위에는 나무백일홍 <laughs> 이렇게 펴 있답니다. 아, 바람이 부르니까 너무 시원하고 좋아요. 새들도 울고 바람도 시원하고, 음, 이렇게 여기도 목수국이 자리를 잡고 있어요. 밑에는 토풀이랑 음, 토풀 뭐 이런 것들이 아, 너무 예쁘죠, 목수국이. 음, 작년보다 송이가 좀 작은 것 같아요. 여기는 백합밭이었어요. 근데 백합이 음, 어, 시차를 두고 이렇게 피기 시작하니까 어, 다 이제 많이 진 것들은 어제 잘라줬어요. 이제 늦게 피는 백합, <laughs> 늦게 피는 백합만 이렇게 남겨두고, 어, 또 니네는 그래도 출연하네. 먼저 핀 백합들은 출연도 못했는데. 그리고 저희 집에서 제일 먼저 피는 국화가 저 귀퉁이에 좀 피기 시작했어요. 제일 먼저 피고 제일 늦게까지 피는 국화예요. 신기하죠? 정말 몇 달을 펴요, 몇 달을. 저, 저, 저 종의 저 국화는 아, 아깝지가 않아요. 저런 걸 또 한번 어디서 구입했으면 좋겠어요. 음, 여기도 어, 보라색 후룩스랑 하얀색 후룩스가 이렇게 어, 폈답니다. 그래서 향기를 음, 곁에만 가도 향기가 나요. 예뻐요. 병솔나무랑 이곳에 있는 또 풀 작업을 엄청 많이 해줬어요. 그래서 깨끗하게 이렇게 또 이제 국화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 버베나 초화는 어, 봄에 이렇게 몇 포트 사다 심으면 가을까지 이렇게 어, 가성비가 최고인 그런 버베나입니다. 여러분, 아스타가 폈어요. 음, 아스타가 이렇게 폈어요. 벌써 이게 아스타 여름에서부터 가을로 넘어가는 어, 이것도 국화과 꽃인데요. 얘가 먼저 폈어요. 아스타가 어, 키가 너무 크면 천대를 받아가지고 제가 올해 세 번 정도 잘라줬더니 이렇게 작게 폈어요. 예쁘죠? 어, 쪽돌이 꽃이나 문빈 같은 것도 너무 많이 펴서 이제 꽃이 져서 다 잘라줬답니다. 이렇게 부틀레아 꽃을 찍지 못했어요. 부틀레아가 얼마나 키가 크고 보라색 꽃대를 얼마나 물었는지 향기가 너무 예뻤어요. 그래 그거를 찍지를 못해가지고 조금 전제 지기 시작해요. 어. 또 저희 집에 리아트리스 많다 그랬죠? 어, 리아트리스가 먼저 핀 것들은 이렇게 지고 꽃 이제 씨를 씨방을 맺고요. 그리고 이제 저 뒤쪽에 또 피는 것들도 또 저렇게 리아트리스 꽃이 폈답니다. 이렇게 여기도 목수국이 이렇게, 아니 라임라이트가 이렇게 폈고요. 또 참나리 꽃이 이렇게 폈습니다.
저희 뒷산에 새, 새들도 많고 고라니도 많고, 음, 지금도 가끔씩 고라니가 내려와요. 근데 정말 신기하게도 저희, 저희 대문이 없거든요. 그리고 굉장히 넓은데도 고라니가 저희 집으로 들어오질 않아요. 신기하죠? 다른 집은 많이 피해를 봤다고 하는데 저희는 괜찮더라고요. 아, 우리 이 꽃이 부용이라는 꽃인데요. 어, 길거리에 핀 부용 씨를 받아다가 제가 여기다 심어놨더니 이렇게 이 년째 어, 꽃을 피워주고 있어요. 근데 밑에 흙이 부족했나 봐요. 영양이 부족해서 어, 누렇게 떡잎이 됐어요. 아, 이쁘죠? 꼭 무궁화하고 비슷해요. 이게 부용이라는 꽃인데, 아, 꽃은 이렇게 하루에 하나씩 펴요. 그리고 또 바로 져요. 저녁 때 막 이렇게. 이렇게, 이게 어제 폈던 꽃이거든요. 밑에. 근데 이렇게 하루 되면 이렇게 시들어요. 그래서 밑에 이렇게 떨어진답니다. 많이 떨어진 자국 있죠? 부용은 또 많이 못 가서 이 군락지를 심으면 얼마나 멋진지 몰라요. 우리 어, 백일홍, 미니 백일홍 올해 꽃을 너무 잘 펴줘서 지금 꽃이 진 거예요. 얼마나 이뻤는지 몰라요. 이게 너무 고맙죠? 범부채, 아, 범부채도 너무 잘 번져서 어, 어제 작업하면서 엄청 많이 제거했답니다. 그리고 어, 이 담벼락에 접시꽃이 굉장히 많이 폈, 폈었는데 접시꽃도 다 이제 잘라줬어요. 씨들이 맺기 전에, 어, 얘네들이 퍼지기 전에 다 제거해서 어, 잘라줬답니다. 어, 이것은 봄에는 작약이 많이 피고 또 가을까지, 겨울 올 때까지 이렇게 또 백일홍이 색색깔로 많이 이렇게 어, 피워주는 백일홍 꽃밭 너무 예뻐요. 신기하죠? 이 꽃들도 제가 잘 알지 못하지만 토양에 따라 틀리나 봐요. 저는 어, 겹, 겹 백일홍이 예뻐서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겹, 겹 있죠? 이렇게 겹 백일홍, 백일홍이 예뻐서 이 씨만 받아가지고 뿌렸거든요. 근데 온통 다 홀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아, 무슨 토양에 문제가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씨하고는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씨하고는 상관이 없는, 어, 그런, 음, 것 같아요. 그렇죠? 음. 안녕.
언니 그거 왔는데.
어, 영상 찍어. 이거는 우리 옆지기가 하는, 어, 참외밭, 수박밭, 오이밭이랍니다. 저는 손도 안 대요. 죽거나 말거나. 해주면 먹고 안 해주면 안 먹고. 음. 여러분들 고추가 이렇게 빨 많이 열렸어요. 고추가 이렇게 빨갛게 까, 따, 따줘야 되는데 따줄 시간이 없어요. 노래하느냐고. 노래하느냐고 고추를 따줄 시간이 없어. 음. 이쪽도, 음, 꽃들이 어제는 여기는 풀 작업을 못 해줬어요. 그래서 우후죽순 엄청나게 많이 폈답니다. 또 아침부터 뭐 했어? 뭐 했어? 아, 제거하는 거야, 꽃?
네. 어, 긴장해. <laughs>
그러게. 이거는 쪽두리꽃이죠? 어, 쪽두리꽃이 이렇게 폈어요. 그리고 아유, 저, 저거 다 쓰러졌네. 저거 뭐지? 접시꽃. 접시꽃이, 어, 씨를 뿌렸더니 여기다 이렇게 놔서 다 쓰러졌네요. 여긴 어제 손도 못 댔어. 사과가 달렸는데요. 손을 안 썼어요. 안, 이렇게 따주기를 해야 되는데 안 따줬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이렇게 엉망이네요. 아, 엄청 많이 달려가지고. 봉아야, 이거 폈어.
네. 어머, 몽아 벌써 폈네?
무궁화, 무궁화.
어린 꿈쩍도 안 하던데.
어, 니네 무궁화 핀지 몰랐다.
아직 안 폈는데. 어우, 얘 너무 이쁘다.
응. 와, 세상에.
자주 보러 와야겠네.
이거 틀리네, 무궁화가 색깔이, 그치?
응, 너무 이쁘다.
겹이네? 너 겹이 깊다고 했잖아.
응.
어머, 겹이야.
그러게.
얘 올해 처음 핀 거지?
아, 언니는 올해 처음 핀 건가?
응. 어머, 겹이야. 세상에.
완전히 숨어서 폈네.
어머, 이쁘네.
음. 이렇게 해바라기랑. 맞아, 강의 잊어버렸네. 호박도 딴다 그러고 잊어버렸어.
또 커졌어.
호박이 이렇게 열렸는데요. 이거 제때 안 따면 이렇게, 아유, 컸답니다. 어제 따야 되는 건데 어제 일하느냐고 몰랐어. 음. 제때 안 따면 이렇게 호박이, 늙은 호박을 먹는답니다. 고구마, 고구마 밭이에요. 고구마 순이 엄청 많이 자랐어요. 이제는 따서 나물 해 먹어야 되는데, 음, 바빠서 손도 안 가요. 그래서 이렇게 망이랍니다. 음, 이렇게 또 도라지밭도 어, 여기도 또 손이 안 가요. 바빠가지고 도라지 꽃들이 쓰러지고 그 속에 망초대가 막 키가 엄청 자라고 그랬네요. 여기도 한번 날 잡아서 손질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여기도 여기까지는 이제 손질을 했답니다. 아주까리 보이시죠? 아주까리 나무. 음. 또 이렇게 호록수가 잔뜩 펴서 호록수 꽃을 보고 있답니다. 음. 체리 세이지가 너무 커서 제가 바짝 잘라줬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이쁘게 새싹이 다 올라와요. 음, 그래서 이렇게 또, 또 이거에 한 세 배 정도 클 거예요. 또 그러면 여기 다 덮죠. 나잇나잇 두수국이 여기도 또 이렇게 있답니다. 그래서 이제 또 여기도 피시작하네요. 막 이렇게 어, 겐시아 꽃도 그렇고 많이 피시작했어요. 아, 음. 여기는 또 비비추를 아직은 안 잘랐더니 또 여긴 그래도 또 봐줄만 하네요. 다른 곳은 너무 많이 져서 다 제거를 해줬답니다. 단풍이, 단풍나무가 이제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어요. 조금씩이요. 애기 단풍이 색깔이 너무 예쁘죠.
아이고, 호박이. 어, 고추도 따야 되고, 음, 고구마 순도 해야 되고, 지금 할 일이, 할 일이 꽉 찼어요. 노래도 연습해야 되고, 다 하고 싶어요. 제가 욕심이 많아서, 어, 예쁘게 꾸미고도 싶고, 노래도 하고 싶고, 정원도 예쁘게 갖고 싶고, 음, 그래서 살이 많이 빠졌어요. 그래도, 그래도 근육은 그래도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어, 열심히 일한, 살이 빠졌어도 일한 보람이겠죠? 음, 체지방도 정상. 어, 병원에 갔더니요, 좋은 소리만 들었어요. 근데 이제 살이 한 이 킬로그램만 더 쪘으면 좋겠다고. 살이 너무 빠져서 어, 이 킬로그램만 더 찌면 좋겠어요. 자, 오랜만에 아, 산들바람. 이 바람을 산들바람이라 그러죠. 산들 산들 부는 바람이 적당히 해가 뜨기 시작하고, 어, 바람도 불고 새도 불, 울고, 어, 또 아침에 좋은 공기 너무 좋잖아요. 그죠? 저희 또 저렇게 산, 빙 둘러서 산이거든요. 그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어, 한번 또 찍어봅니다. 어, 또 우리 백설의 분주한, 아, 또 오늘 하루가 또 시작됩니다. 몸빼 입고 모자 둘러쓰고 고추도 따야 되고, 이제 오늘은 좀, 어, 할 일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어, 제가 잘하지는 못하지만 또 저녁에 제가 노래 부르고 싶어서 하잖아요. 또 그래도 또 그래도 어, 시간이 나시면 <laughs> 오늘 저녁 어, 방송에 어, 응원 주세요. 음, 아홉 시부터 열한 시까지 잔잔한 음악이나 또 제가 아, 부를 수 있는 그런 한개의 음악들을, 노래들을 부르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오셔서 응원도 해주시고, 음, 또 가끔 이렇게 시간이 나시면 어, 화성 여기 봉담에서 가까워요. 기천이라고 있어요. 그랬더니 시간 나시면 어, 한번 오세요. 그러면 차도 드리고 또 식사도 같이 하고 또 이렇게 방울토마토 이것도 따줘야 되거든요. 어제 며느리가 와서 따가지고 갔는데 음, 방울토마토가 많이 열렸어요. 음, 맛있다. 음. 한번 시간 내서 오세요. 음. 음, 여름날 아침에 산들바람이 부는 이 아침에 백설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